감사합니다. 아, 온, 제가 요즘, 용, 요즘 제가 영상을 요즘 제가 그, 제가 해외여행을 갔다 와서 그래서 한 몇, 몇 인가 몇 주인가 그, 그쯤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, 이제부터 이제 해외에서 이제 집으로 왔어요. 이제, 이제 이따 네 시 조금 넘어서 몬스터 랜덤 대전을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예전보다 열매가 더 많, 많습니다. 네. 그리고 제가 급하게 만드느라 그, 그 뭐지, 그 맵이 날라가, 저거고 제가, 제가, 제가 뭐지, 엄, 제가 엄청, 제가 뭐지, 빨리 만들려고 대충 만들었는데, 그래도 경기장을 확실히 만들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자, 이따가 봬요. 바이바이.